특별히 오늘 본문으로 찾은 계시록 3장 14절에 나와 있는 이 라오디게아교회는 주님이 계획하신 교회 시대 마지막 교회 시대의 성도들의 모습, 마지막 시대의 교회의 모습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 라오디게아교회는 칭찬이 전혀 나오지 않습니다. 그냥 책망만 하고 있거든요. 왜 이 마지막 시대 교회가 책망만 받는가? 책망받는 원인이 무엇인가? 바로 15절로 16절에 그들은 차지도 않고 덥지도 않았다는 것이죠. 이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것은 차지도 않고 덥지도 않은 미지근한 신앙임을 알 수 있습니다. 시원한 것은 시원한 맛으로 먹고 뜨거운 것은 속 풀어지는 맛으로 먹는데 미지근한 것은 때론 비린내도 나고 별 맛이 없는 경우도 있지요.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것, 바로 식어버린 열정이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시대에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라오디게아교회를 책망하면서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마지막 시대 그리스도인들에게 반드시 필요한 게 뭘까요? 바로 뜨거운 열정임을 말씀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라오디게아교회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열정이 식잖아요. 그러면 고난을 싫어합니다. 열정이 식어버린 사람은 고난을 피하게 돼 있고, 고난을 만나면 쉽게 불평하고 원망하고 좌절하고 그리고 세상과 타협하게 되는 거예요. 고생이 무섭고 고난이 싫으니까 요리조리 깨를 부리고 하나님이 정하지 않은 길을 가려는 성향들이 생기는 거거든요. 뿐만 아니라 열정이 식은 사람은 힘이 없습니다. 죄를 이길 힘이 없습니다. 고난을 뚫고 갈 힘이 없거든요. 전도할 힘도 없습니다. 자기 신앙을 지킬 힘도 없습니다. 열정이 없는 사람은 쉽게 포기하거든요. 여러분, 열정이 식은 사람은요, 교제나 봉사 그리고 전도를 부담스럽게 생각을 해요. 열정이 식어버린 사람은 교제나 봉사나 전도를 기회나 은혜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피하고 싶은 짐, 나를 답답하게 하는 짐, 부담스럽게 하는 일로 생각하는 경향들이 생겨요. 그러니까 교제가 있고 봉사가 있고 그리고 전도해야 될 상황이 오면 불평하는 거예요. 무슨 집회가 이렇게 많냐? 무슨 교제가 이렇게 많냐? 무슨 봉사가 이렇게 많냐? 여러분, 돈 벌 기회가 많다. 불평합니까? 뭔 돈 벌 일이 이렇게 많냐? 무슨 돈을 이렇게 잘 버냐? 아우, 짜증나. 그런 사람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놀랍게도 열정이 딱 식어버리잖아요. 왜 봉사가 많냐? 교제가 많냐? 가정은 언제 돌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실제 교제 없고 봉사 없고 전도 안 하면 가정 돌보십니까? 실은 반대로 생각하셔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가정이 세워지는 거예요. 교제가 있고 봉사가 있고 그런 기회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진짜 내 고집도 꺾여진 거잖아요. 얼마나 고집세요. 남편 위에 올라가고 아내를 무시하고 그런 육신을 가진 우리들이 실은 말씀과 교제 봉사하면서 어때요? 자기의 어떤 욱하는 성격도 딱 다듬어지고 세상을 사랑하고 친구를 사랑하고 그리고 쓸데없는 여가 생활에 쓰던 시간들을 그 시간을 주님께 TV 덜 보고 SNS 덜 하면서 그 시간을 교제하고 봉사하고 나머지 시간 거기서 봉사와 교제를 통해서 얻은 그 사랑과 힘으로 이제 남은 시간 가정을 챙기고 또 부부 애를 돈독해 하고 그리고 직장에서 최선을 다하는, 실은 교제와 봉사는 열정적인 사람에겐 충전의 기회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버틸 수 있다. 교제가 있고 봉사가 있기 때문에 우리 가정이 지금 이 정도라도 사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데 열정이 탁 식으면, 아, 우리 교회 너무 학교 많아. 이 놀랍죠. 똑같은 상황인데 어떤 분들은 은혜로, 어떤 분들은 짐으로 여긴다는 거예요. 이유가 뭘까? 열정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시대는 열정이 식어버린 그리스도인들로 가득 찬 거예요. 자, 주님이 언제 재림할까요? 주님이 언제 교회 역사를 끝낼까요? 주님이 언제 이 땅의 성령을 취해 가시는 걸까요? 그리스도인들이 열정이 식을 때, 그리스도인들이 식어질 때, 차가워질 때, 그때가 곧 주님이 오실 때라는 거예요. 여러분, 마지막 시대 최대 복음의 최대 장애물이 뭘까요?
경제적인 가난입니까? 아니면 진리를 모르는 사람들이 우리를 비난하고 복음을 대적하고 우리에게 부정적인 별명을 만들어주고, 자, 그런 것들이 복음을 막는 장애물이라고 생각하십니까? 틀렸습니다. 오히려 연은 바람을 맞아야 높이 올라가고 자전거는 밟혀야 넘어지지 않고 팽이는 맞아야 제자리를 돈다니까요. 복음은 고난이 있기 때문에 복음은 대적을 받을 때 훨씬 더 높이 증거되는 것, 더 멀리 전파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담배 불빛은, 성냥 불빛은 말이죠, 어둠이 짙을수록 멀리 비치는 거예요. 복음은 그런 겁니다. 복음은 고난받을수록 강해지고 핍박받을수록 훨씬 더 멀리 퍼지는 것이 복음의 원리라니까요. 고난, 가난, 핍박, 비난받는 거, 그것은 복음의 장애가 되지 못합니다. 오히려 돛담배에 순풍이 부는 것과 같아요. 복음의 최대 장애물은 열정이 식어버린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들이 복음의 최대 장애물인 거예요. 차가운 그리스도인, 교회를 사랑하지 않는 그리스도인, 하나님이 주신 직분을 사모하지 않는 그리스도인. 여러분 아직 뜨겁습니까? 정말 주님을 향해 뜨겁습니까? 아니면 식어졌습니까? 복음의 최대 장애물은 열정 없는, 열정이 식은, 뜨겁지 않은 그리스도인이에요. 어떤 선교사의 고백입니다. 선교 기간 동안 가장 힘든 일은 배고픔도, 집이 없는 것도, 사람들의 핍박도 대적도 아니었습니다. 선교할 때 나를 가장 힘들게 했던 것은, 내가 가장 어려웠던 것은 열정이 식어버린 그리스도인을 다시 뜨겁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이 선교할 때 가장 힘든 일이었습니다. 저도 어느 부분 이 말씀에 동의합니다. 목회자들이 목회할 때 제일 힘든 게 뭔지 아세요? 식어버린 형제를, 열정이 식어버린 자매를 다시 뜨겁게 회복시키는 겁니다. 식어버리는 건 순간이거든요. 그 불이 탁 꺼지는 건 순간이거든요. 돈 따라서, 일 따라서, 쾌락 따라서, 여가생활 따라서 그 식어버리는 건 순간인데, 그 식어버린 열정을 다시 원상복구시키는 건 상당히 오래 걸려요. 그런 일꾼이 적은 겁니다. 식어버리는 건 순간인데 다시 회복하는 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거두들일 건 많은데 거두들일 일꾼이 없는 거예요. 자기 일을 하는 사람은 많은데 주님의 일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없는 거거든요. 복음의 최대 장애물은 열정이 식어버린 나 자신이었던 거예요.
다른 게 아니에요. 가난이 아니에요. 여러분, 돈 없어서 전도 못 한다고요? 그래서 전도를 위해서 돈 번다고요? 그래서 돈 벌었더니 전도가 되던가요? 그리고 돈 벌어서 복음을 위해 쓰고 있습니까? 죄송한데 그건 핑계고 합리화시키는 거예요. 양심 속이면 안 됩니다. 이미 식어버린 거예요. 차가워진 거예요. 여러분, 마귀는요, 차가운 거 좋아합니다. 마귀는 뱀이지 않습니까? 계시록 20장 2절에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뱀이라고도 하고, 이 마귀가 뱀이거든요. 뱀 차가운 거 좋아하죠. 여러분, 왜 마귀는 열정이 식어버린 그리스도인을 좋아하는 줄 아세요? 열정이 식어버린 그리스도인은 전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죄송하지만 열정이 식어버린 사람은 마귀 편인 거예요. 전도하지 않는 사람은 마귀 편인 거라니까요. 주님을 위해 뭔가 열심히 뜨겁게 살고 싶은 마음이 없다? 아직도 세상에 뭔가 계획과 꿈이 있다면 그건 마귀를 돕는 일입니다. 마귀가 사랑할 이유가 충분한 거죠. 여러분, 왜 마귀는 식어버린 사람, 사랑이 식어버린 그리스도인을 좋아하는 줄 아세요? 사랑이 식으면 절대 헌신하지 않습니다. 사랑이 식으면 절대 용서하지 않습니다. 사랑이 식으면 절대 하나 되지 않아요. 열정이 식고 사랑이 식은 사람들은 자기가 하기 싫은 일을 시키면, 자기가 부담스러운 일을 시키면 그들을 험담하고 돌아다니는 거예요. 힘들게 한다고. 여러분 자신을 보세요. 내가 그 일을 안 할 망정 뒤에서 험담은 안 해야죠. 더 큰 죄를 짓는 거예요. 하나님 모를까요? 눈을 지으신 자가 보지 아니하시랴, 귀를 지으신 자가 듣지 아니하시랴. 두려워하셔야 됩니다. 우리 삶이 오늘로 끝나는 게 아니거든요. 오늘 했던 말, 오늘 봤던 거, 오늘 품은 생각, 그거 그대로 하나님 앞에 계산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가면 그거 그대로 다 정산하잖아요. 여러분 이제 곧 연말정산하죠. 아마 이제 기부금 영수증 발급받으실 텐데 연말정산하죠. 주님 앞에 가면 신앙정산합니다. 여러분 봉사하면서 교제하면서 내뱉었던 모든 말들 했던 모든 행동들 과거에 묻힐 거라는 착각 버리십시오. 다 들춰내서 정산하는 거예요. 책임 있게 신앙생활 하셔야 돼요. 책임지고 말을 하세요. 책임지고 행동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신앙은 무서운 겁니다. 우리 종교생활 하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는 창조주의 자녀들입니다. 우리 아버지가 어떤 분인지 아셔야죠. 반드시 내 뱉은 대로 뿌린 대로 그대로 계산하고 거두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우리들에게 열정의 본을 보여주신 거예요. 식어버린 신앙이 얼마나 위험한지, 식어버린 그리스도인이 교회에 얼마나 장애가 되고 짐이 되는지를 하나님은 누구보다도 잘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식지 않는 신앙으로, 뜨거운 신앙으로 주님을 섬길 수 있도록 불가능한 것이 아님을, 할 수 있음을 주님이 먼저 보여주시고 그 길을 가주셨잖아요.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너희도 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내가 가는 길은 너희도 갈 수 있다는 뜻이거든요. 주님은 우리에게 할 수 없는 걸 요구하시지 않아요. 우리가 갈 수 없는 길을 가라고 시키지 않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체질을 아시잖아요. 우리가 흙으로 된 존재임을 주님은 아셔요. 얼마나 고집세고 얼마나 세상을 사랑하고 얼마나 연약하고 얼마나 고집센지 주님이 잘 아시기 때문에 우리가 할 수 없는 일을 요구한다거나 우리가 갈 수 없는 길을 요구하시진 않아요. 주님이 열정의 본을 먼저 보여주신 거예요. 마가복음 3장입니다. 마가복음 3장 20절로 21절. 마가복음 3장 20절로 21절입니다. 마가복음 3장 20절로 21절 같이 읽겠습니다. 집에 들어가시니 무리가 다시 모음으로 식사할 겨를도 없는지라. 예수의 친속들이 듣고 붙들러 나오니 이는 그가 미쳤다 함일러라. 여러분, 우리 어떻게 신앙생활 해야 됩니까? 우리 아무리 바쁘고 아무리 교회 봉사가 많고 일이 많아도 여러분 식사할 겨를이 없을 정도는 아니잖아요. 식사는 하시죠? TV도 간간히 보시고 인터넷도 간간히 서치하시고 유튜브도 간간히 보시고 SNS도 간간히 하실 틈이 우리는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아, 봉사 너무 많아. 아, 교제 너무 많아. 아, 일이 너무 많아. 부담스러워. 일이야, 짐이야. 여러분, 주님은요, 열정이 뭔지를 보여주셨는데 식사할 겨를이 없었어요. 당신에게 나오는 병자들을 고치고 상처받은 이들을 위로하고 치료하느라고 주님은 식사할 겨를이 없다니까요. 생명을 다루는 수술을 하다가 의사가 아이고 밥 되네, 환자의 몸을 열어놓고 밥 먹으러 가는 의사가 어디 있어요? 수술이 끝날 때까지 12시간, 15시간을 그 자리에 서서 끝내야 될 거 아니에요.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내가 좀 쉬는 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내가 밥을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내 가족끼리 좀 여가생활 보내는 거 그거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그렇다고 교회가 그 모든 걸 뺏는 것도 아니고, 그런데 우리 마음은 열정이 식잖아요. 밥 먹을 시간이 없다. 그런데 살은 쪄. 밥 먹을 시간이 없을 정도로 교회가 봉사가 많고 교제는 많다고 투덜거리는데 몸무게는 늘어. 도대체 어떻게 그런 기적을 경험하시는지. 그 생각이 그거거든요. 그 생각이 근거거든요. 열정이 딱 식으면 이게 모든 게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은 주님의 육신의 친속들에게 미친 사람 취급을 받은 거예요. 21절에 보시면 예수님의 육신의 가족들이 그가 미쳤다. 예수님 가족들이 볼 땐 예수님은 영락없이 미친 사람인 거예요. 왜? 여러분, 왜 육신의 친속들의 눈엔 예수님이 미친 사람으로 보인 걸까요? 간단합니다. 돈이 안 되는 일을 하고 계시잖아요. 명예를 얻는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주님은 병자와 상처받은 자들을 고치는 일에 밥 먹을 겨를 없이 쉴 틈 없이 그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세상이 볼 땐, 그러니 육신의 가족이 볼 땐 미친 거예요. 여러분, 세상이 볼 땐 돈 되는 일이 아닌 것에 시간과 물질을 사용하는 것 미친 짓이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왜 육신의 친속들이 볼 땐 예수님이 미친 사람으로 보인 걸까요? 뭐 훌륭한 음식을 대접받는 것도 아니잖아요. 융숭한 진수성찬으로 대접받는 일도 아닌데 주님은 사람들을 돌보고 있는 거예요.
그들이 고침받고 치료받은 대가로 먹을 걸 준 것도 아니고 돈을 준 것도 아니고 권력을 얻는 것도 아닌데 그런 쓸데없는 일에 시간과 물질과 정열을 쏟으니 미친 거죠. 문제는 말이죠, 이방인이 그렇게 생각하는 건 당연한 겁니다. 진리를 모르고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를 모르는 이들이 미쳤다고 말하는 건 당연한 거지만 구원을 받았다는 사람들이 이것을 미친 사람처럼 생각한다면 누가 미친 겁니까? 누가 미친 겁니까? 아니, 우리 어떻게 미쳐야 할까요? 마가복음 3장 20절에 보면 보시죠. 집에 들어가시니 무리가 다시 모임으로 식사할 겨를도 없었다니까요. 좋은 것이 생기는 일도 아닌데 식사할 겨를도 없이 쉴 틈 없이 타인을 돕기만 하니 가족이 볼 땐 미친 짓이죠. 여러분, 자, 이 아름다운 가을에 이렇게 좋은 날 이 수백 명이 지금 강당에 앉아가지고 말씀을 듣고 형제님, 자매님 보고 싶었어요 인사하고 계단을 쓸고 주차 봉사를 하고 식당 주방 일을 하고 아침 일찍 청년들이 나와서 호떡을 팔고, 세상 사람들이 볼 땐 미친 짓이에요. 단풍 구경 가야죠. 지금 끝물인데. 에? 인생을 이렇게 살면 안 돼. 아니, 젊은 사람들이 주일에는 좀 늦잠 자고 가족끼리 좀 시간 보내고 여행도 가고 단풍 구경도 가고 이제 코로나도 어느 정도 풀렸으니까 회여행도 좀 가고, 이렇게 살아야지. 이 많은 사람들이 옆에 봐봐요. 예? 이렇게 미쳐가지고 강당에 앉아있어. 이 많은 사람들이 미쳐가지고. 세상이 볼 땐 우리 미친 겁니다. 미치지 않고서야 지금 여기에 있겠어요? 그런데 말이죠, 우리만 미친 게 아니에요. 우리는 예수에 미치고 진리에 미치고 십자가에 미치고 구원에 미치고 말씀에 미치고, 세상 사람들은 술에 미치고 춤에 미치고 죄에 미치고 돈에 미치고 일에 미치고 골프에 미치고 축구에 미치고 정치에 미치고 파티에 미치고. 누가 미친 겁니까? 누가 정상인 겁니까?
세상이 볼 땐 명예나 권력을 얻는 것도 아닌 일에 힘을 쓰는 건 미친 짓입니다. 여러분, 주님은요, 예루살렘 성을 보고 우셨잖아요. 누가복음 19장 41절에 보면 예루살렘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고 울었어요. 요한복음 11장 35절에 보면 나사로가 죽고 그 나사로 무덤을 향해 가는데 마리아도 울고 같이 가던 사람도 울고 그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도 요한복음 11장 35절에 울었다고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영락없이 미친 거잖아요. 예루살렘 성을 보고 울어. 저렇게 잘 먹고 잘 사는데 왜 울어? 사업 잘 되고 지금 돈 잘 벌고 있고 집도 막 넓히고 차도 외제차 타고 막, 예? 그렇게 예루살렘에서 잘 살고 있는데 예수님은 예루살렘을 보면서 울어. 암탉이 제 새끼를 품는 것처럼 내가 너희를 품으려 한 때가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치 아니하였도다. 그리고 울어. 그러니 사람들이 볼 땐 미쳤구만. 어이, 지금 예루살렘에서 사업 잘 되고 돈 잘 벌고 집장만 하고 땅도 사고 코인 투자해가지고 막 10배 튀고 잘 살고 있는데 왜 울어? 그냥 미쳤지. 여러분, 열정이 없는 사람들이 열정이 있는 사람을 볼 땐 비정상으로 봐요. 이게 꼭 세상이 우리를 보는 눈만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놀랍게도 이 안에도요, 지금 열심히 봉사하는 형제를 문제 있는 형제처럼 봐버려요. 열심히 희생하고 헌신하는 자매를 뭔가 문제 있는 사람처럼 인식을 한다니까요. 왜요? 열정 있는 사람과 열정 없는 사람은 다르거든요. 열정이 식은 사람의 기준과 열정이 뜨거운 사람의 기준은 다른 거거든요. 열정이 식은 사람은 기준이 육신적이고 자기예요. 그러니까 자기 기준과 육신의 기준으로 볼 때 이게 아멘이 안 되면 순종도 안 하고, 열정이 뜨거운 사람의 기준은 교회의 질서고 하나님의 말씀이거든요. 교회가 그렇게 하자고 했으면 한다. 그 길로 가는 거예요. 열정이 식은 사람이 볼 땐 지 마음이네. 독단적이네. 우리 형편은 피곤하고 힘든데 우리는 생각도 안 하고. 그건 네 혼자 다 해라. 바꿔서 생각해 보시죠. 교회 방향에 맞춰서 열심히 충성되게 나아가는 그 일을 하는 여러분이 불평하고 여러분의 마음에 맞지 않는 그 형제 자매가 그 일을 해서 생기는 게 뭡니까? 그분은 자기 가정 없습니까? 그분은 직장생활 안 합니까? 그거 하면 교회에서 월급 줍니까? 명예가 생깁니까? 그분 또한 주님의 영광을 위해 그렇게 하는 거거든요.
누구에게 맞춰야 될까요? 열정 있는 사람이 열정 없는 사람에게 맞춰야 할까요? 아니면 열정 없는 사람이 자기 믿음이 안 되면 그냥 묵묵히 기도하고 따라가면 되는 걸까요?